어, 요즘 보면 시간이 참 이렇게 빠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특별새벽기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이월 달도 중반으로, 어, 접어들고 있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곧 삼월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희 교회 앞마당에도 그렇지만 이제 꽃이 그 망울을 터뜨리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삼월 하면 어떤 것이, 어, 가장 많이 생각이 나십니까? 어, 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어, 첫째 아이가 이렇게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어, 것이 좀 생각이 납니다. 어, 보통 한 요 정도 시절 시간부터 이제 긴장하고 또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여느 다른 부모님도 그렇겠지만 자기의 이제 첫째 아이를 학교에 보내는 것은 부모로서도 상당히 굉장히 부담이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저런 긴장이 있었던 것 같은데 과연 이 아이가 이제 처음 학교 가서 긴 수업의 시간들을 잘 이렇게 견뎌낼 수 있을 건지, 또 힘든 공부를 잘 따라갈 수 있을 건지, 또 이제 아이들을 친구들하고 잘 지낼 수 있을 건지 이런저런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참 아이를 붙들고 많은 이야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엄마가 주로 이제 아이를에게 많은 이야기를 더 많이 이야기를 했겠지만 저 역시나 아, 얘야, 이럴 때는 좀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저럴 때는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많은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야기가, 어, 지금부터 잘 들어놓으면 학교에 가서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오늘날 초등학교에 자녀를 보내는 처음 입학시키는 부모의 마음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고 선교 사역을 맡기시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마지막에 그 말씀의 부분을 기록해 놓고 있는데, 바로 여기에 보면 이런 부모님의 마음처럼, 어, 자, 제자들을 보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은, 어, 제자들이 선교 사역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그들이 가져야 되는 그런 마음이 어떤 것인지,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도 잃지 말아야 되고 끝까지 붙들어야 되는 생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고, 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나 예수님의 제자이며 또한 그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또 이러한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여러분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마음에 간직해야 되는 그런 생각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예수님에 대한 이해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 왜 우리가 이것이 좀 낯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때 화평을 이루러 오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평화다라고 하는 그 말이 우리 마음 가운데 많이 남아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런 표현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좀 낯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저기, 지금 여기에서 말씀하신 이 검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어, 이 검은 구약에서 보면 어, 하나님에 대한 심판이나 또 대적에 의한 멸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구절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심판의 의미로 사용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어, 대적에 의한 멸망의 의미로 사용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는 문맥, 문맥상 대적에 의한 멸망으로 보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제자들이 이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 가지게 될 그들의 운명에 대한 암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극심한 적대감은 물론이거니와 심지어 순교까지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더 충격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런 불화가 가정으로부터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은 어떻습니까? 바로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것도 가장 가깝다고 말하는, 나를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피부치들로부터도 이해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걸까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제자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첫 번째는 삼십칠 절인데 여기에 보면 이 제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어, 스승인 예수님을 부모나 다른 형제보다도 더 사랑하는 사람으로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학자들은 이 사랑은 친밀감보다는 충성에 대한 개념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는 어떤 존재냐면 형제나 부모의 말을 듣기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뜻을 어, 따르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삼십팔 절인데 제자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이때 제자들은 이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 명확한 의미를 제대로 알 수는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역이 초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십자가는 이미 사형 틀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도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듣는 제자들 역시나 어렴풋이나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는 자신의 뜻에 대해서 또 자신의 욕구와 욕망에 대해서 기꺼이 죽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가 기본적으로 여기는 권리를 예수님 앞에서 당연하게 부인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가 바로 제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 이야기는 앞에 나온 두 구절의 이야기를 종합, 종합한 것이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그 상을 어, 포기하는 일, 이 세상에서 그냥 이기적으로 살아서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어, 그런 일이다라는 것이다, 그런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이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결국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이 세상의 보편적인 사람과는 다르게 그 충성의 대상이 바뀌어져 버린 사람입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충성하는 사람, 그래서 그 어떤 것에도 묶이지 않고 그분의 뜻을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과 함께 가족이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그들이 가까워도 정서적으로 친밀해도 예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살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자들로부터 가장 큰 미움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잊지 말아야 될 그 첫 번째는 그들의 삶 가운데 이런 세상으로부터의 미움과 그로 인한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단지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어, 고난만이 주어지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는 정말 말할 수 없는 큰 영광도 함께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사십 절을 보면 어, 너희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곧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그분이 가셨던 그 길을 쫓아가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그분을 닮아가는 일일 뿐만이 아니라 그분의 권세도 함께 얻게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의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도 얻게 되는 길이 바로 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을 보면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사람은 그에 합당한 상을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선지자와 의인은 지금 문맥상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냉수 한 그릇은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의 덥고 건조한 문화를 생각할 때에 그냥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서로에게 베풀 수 있는 호의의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큰 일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그들에 대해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시고 일일이 반드시 그것을 갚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제자들에게는 어떤 영광이 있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누리는 그 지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실 그 영광을 얻게 되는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로 선교사역에 동참하는 제, 어, 사람들은 그들의 주변이 적의로 가득 차 있든지 혹은 호의로 가득 차 있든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행하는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께서 자신의 제자들을 사역의 현장으로 보내시면서 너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두 가지다라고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 그래서 그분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것은 분명히 힘든 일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심지어 우리의 목숨까지도 빼앗길 수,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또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이 놀라운 영광스러움이 있는 것입니다. 혹 이 자리에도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세상으로부터 또 가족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그 마음이 상하고 또 때로는 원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있어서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 세상에 건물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권위를 함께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께서 누리셨던 그 연합으로 우리를 불러들이셔서 마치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로 여겨주시고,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그 모든 태도를 하나님께 행하는 일들로 간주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기도 하시고 또 상을 베풀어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놀라지 말고 오히려 그 영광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오늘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 또 그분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로 세워지는 복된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